행복이란 부끄러움이 없는 상태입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는 행복의 시간, 속초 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첫 번째 질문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인간이 제일되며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짧지만 어려운 문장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그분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직장을 그만두고 그동안 쌓아왔던 사회적인 상황들을 모두 다 포기하고 신학교에 들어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었지만 먹을 것을 위해 기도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위대한 존재가 되게 해주십시오. 철없는 기도였습니다. 목회를 하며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제 기도 제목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위대한 존재보다는 유일한 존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위대해지기보다 유일해져야 합니다. 세상과 비교하는 위대함보다 내 안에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답게 유일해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공하기보다 성결해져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성공하기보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결해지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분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한낱 피조물인 인간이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그리 넉넉하지 않은 어린 시절이었지만 넉넉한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살아왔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계란말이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나는 계란말이가 싫다고 마다하시며 부족한 아들의 도시락에 싸주시던 어머님의 마음을 결혼하고 두 딸의 아버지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녀가 먹는 모습만 보아도 배부르다 하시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기에 자녀들이 행복하면 부모들은 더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 성도에게 바라는 것 또한 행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문제는 행복하게 살기보다 행복을 흉내내며 산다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한 주간 동안 나에게 던진 질문입니다. 일주일 내내 말씀과 씨름하며 내린 결론은 행복이란 부끄러움이 없는 상태라는 깨달음입니다. 불행하다는 것은 부끄러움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인간은 부끄러운 만큼 불행한 시간들을 보내게 되며 부끄럽기에 그 부끄러움 속에 숨어버리는 불행함이 반복되게 됩니다. 부끄럽지 않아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윤동주 시인께서 고요하게 외쳤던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바로 행복의 삶입니다.
좀 더 세분해서 설명한다면 진정한 행복이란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입니다. 누구나 부족하기에 늘 죄의 유혹과 씨름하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늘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행복입니다. 내가 만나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앞에서 교만하지는 않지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상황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행복한 삶입니다. 나에게 주신 모든 상황을 인정하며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삶이라 믿습니다. 행복을 흉내내지 마십시오. 행복하십시오. 하나님과 사람과 상황 앞에 부끄럽지 않은 진정한 행복의 삶을 오늘도 살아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